안녕하십니까. 11월 둘째 주일 YBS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윤석전 목사 초청 서산시 복음화 대성회가 10월 27일부터 29일까지 서산 성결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이 소식을 권하나 기자가 전합니다.
성령님이 역동적으로 역사하시는 교회를 모토로 세워진 서산 성결교회. 몇 년 전 윤석전 목사를 초청한 서산 연합성회를 통해 은혜받고 부흥을 이루어 지난 5월 새성전 헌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를 기념해 서산 성결교회에서 마련된 2008년 서산시 복음화 대성회에는 서산 지역 250여 교회에서 많은 성도들이 모였습니다. 이날 윤석전 목사는 영혼의 소중함과 구원받은 성도가 감당해야 할 사명에 대해 말씀을 전했습니다.
금번 성회를 통해서 영적인 업그레이드가 되는, 또 다시금 영적인 각성 운동이 이 서산 땅에서 일어나기를 확신하는 그런 성회가 되었습니다.
은혜 받은 모든 성도들이 다시 회복한 구령의 열정으로 주님 일에 크게 쓰임받길 소망합니다. YBS 뉴스 권은하입니다.
10월 26일 주일 오후 대성전 침례탕에서 침례식이 열렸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의 집례로 진행된 이날 침례식은 어느 때보다도 성령이 충만했으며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연합한 모든 성도들은 기쁨과 감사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고등부가 주최하는 2008 드림 페스티벌이 10월 25일 안디옥 문화홀에서 열렸습니다. 신나는 댄스와 스킷 드라마, 창작 뮤지컬 등 다채로운 순서가 이어진 이번 행사는 수준 높은 문화 공연과 은혜로운 말씀을 통해 예수를 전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윤석전 목사와 성도들이 함께한 크루즈 성지순례가 지난 10월 30일부터 11월 8일까지 9박 10일간의 일정을 은혜롭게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성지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 바울이 전도 여행 중 들렀던 사이프러스와 로도스, 사도 요한이 유배를 갔던 밧모섬 등 은혜로운 성지 현장과 발자취는 다음 주일 이 시간에 자세히 보내드리겠습니다.
주님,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메마르고 가난한 땅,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둠뿐, 가난과 인습에 묶여있는 우리들.
주님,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혼란하고 어지러운 땅, 보이는 것은 이기적인 많은 분쟁들 뿐, 꿈도 희망도 없이 헤매는 사람들. 아주 오래전 선교사의 다른 기도가 지금 이 순간도 너무 필요한데, 목숨을 바쳐 주께까지 부르짖은 간절한 오직 믿음을 붙잡아 주소서. 겸손하게 순종할 때 주께서 일행하시고 우리 영의 눈이 주의 일들 보기 원하네. 지금은 비록 어지러운 세상일지라도 머지않아 이 땅이 은총의 땅 되리라는 걸 믿네.
전하는 소식입니다. 제19차 부흥사 수련회가 11월 10일부터 13일까지 수원 흰돌산 수양관에서 개최됩니다. 부흥사가 되길 원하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바라며 말씀 전하시는 윤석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외 선교국에서 제12차 단기 선교사를 모집합니다. 대상 국가는 시국, 필리핀, 파키스탄이며 침례를 받은 연세중앙교회 성도라면 누구나 접수 가능합니다. 대학부가 주관하는 뮤지컬 전도축제가 11월 15일 잃어버린 사랑을 찾으세요라는 제목으로 안디옥 문화홀에서 개최됩니다. 가족과 이웃 간의 사랑과 회복을 주제로 한 이번 행사에 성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제1회 4차원 영성축제가 11월 17일부터 20일까지 수원 흰돌산 수양관에서 열립니다. 윤석전 목사를 비롯한 많은 강사진들과 은혜로운 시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08 비전 보이스 전국 성가 콩쿠르가 11월 22일 토요일 오후 우리 교회에서 열립니다. 역량 있는 성악가들이 겨루는 뜨거운 결선 무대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은 자기의 피값으로 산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길 소망하고 계십니다. 잃어버렸던 한 영혼이 다시 마음을 열고 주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 아파하고 사랑으로 섬기며 전심을 다해 기도하길 원합니다. 올해가 다 가기 전에 하나님이 무엇보다도 원하시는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일에 값지게 사용되는 연세중앙교회 성도가 되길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